윤창중 칼럼세상 티비, 윤칼세 티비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삼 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티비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김건희 멘토, 신건 강신업 변호사. 자, 쭉 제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하나 이 짜 맞춰가지고 그림을 그리면서 결론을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틀릴 수가 없지. 자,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사적으로, 사적으로 이른바 자문을 구하는, 어? 속마음을 털어놓고 자문을 구하는 사람이 내가 볼 때는 신평 변호사. 네. 아, 제가 이름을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신평 변호사. 신건이 아니라. 네? 이 신평 변호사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신평 변호사. 경북고등학교 어, 를 나왔고 천구백오십육 년생이고 서울 법대를 나왔고 판사 출신. 원래는 좌평양 법조인이었는데 윤석열과 코드가 맞은 거야. 그럼 뭐냐? 윤석열 대통령도 절대 우파가 아니라는 거지.
응? 그렇죠. 딱 나오네. 그리핀님 뭐니 다 여러분 아시네. 그런데 아, 천구백오십육 년생 그러니까 노인네네. <laughs> 글쎄 뭐 글쎄 올시다. 예. 자, 그런데 이걸 제가 왜 화제로 끌어냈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 이준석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신평 변호사가 이준석은, 이준석은 정계 은퇴를 해야 한다는 거야. 네. 아예 이런 자는 지금까지 나온 것만 봐도 이건 뭐 용서할 수 없다는 거지. 정계 은퇴를 해야 한다는 거야. 네? 그런데 강신업 변호사라고 이른바 건희사랑의 그 팬클럽의 회장이잖아요. 이 강신업 변호사가 이준석에 대해서 엄청난 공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저껜가요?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팬클럽 회장이 김건희 여사가 이 건희사랑과 이, 이, 이 건사랑, 네이버의 건사랑 카페, 그것의 사실상 오너다, 오너. 근데 그 강신업 변호사라고 하는 이 바지 사장이, 바지 회장이 이준석에 대한 김건희 여사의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했을 가능성은 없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제가 말씀드린 거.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가 이준석 아웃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 그런데 강신업 변호사가 이준석을 날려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걸 보면 이준석이는 날아가게 돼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기가 막힌 사진이 하나 나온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제가 거론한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인 신평 변호사하고 김건희 여사의 멘토로 보이는 강신업 변호사가 이번 오월에, 오월 중순에 둘이 만나가지고 사진을 찍은 것을 제가 구했어요. 네? 이거 보세요. 보이시죠? 네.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쪽에 나이 좀 드신 분이 신평 변호사고, 오른쪽이, 네네. 오른쪽이 누구냐? 강신업 변호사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신평 변호사하고 강신업 변호사하고는 이미 통하는 사이다. 어. 바꿔 말하면 윤석열 김건희 여사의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뭐 멘토랄까? 멘토 라고 보는 게 합리적 의심이다 이거야. <laughs> 네? 기가 막히게 찾아낸 거야. 그러니까 신건과 강신업이 변호사가 이준석이는 정계 퇴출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게 공통된 입장이고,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도 이준석은 날려야 된다, 그런 결론을 내리고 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 의심이라는 거지. 자, 그런데 기가 막힌, 기가 막힌 걸 잡아냈어요. 시사저널에서 이준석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네. 아, 내 이거 놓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네? 여러분한테 이거 소개를 해드릴게요. 시사저널에서 이준석 대표 거취 여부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는데 오십삼 점 사 퍼센트가 이준석 물러나야 된다. 사십이 점 이 퍼센트가 내년 유월까지 임기를 보장해줘야 된다. 딱 이렇게 나온 거야. 네? 오십삼 대 사십이야. 그러면 윤칼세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 이거 뭐 적게 나왔다 할지 모르지만 항상 우리는 뭐냐? 구조적이고 입체적이고 총괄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육십 대 이상만 딱 보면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이준석은 물러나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 소위 말하는 특히 사십 대에서는 이준석이가 어? 계속 해야 한다고 보는 거지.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를 징계해야 되느냐, 이걸 여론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스스로 물러나야 된다가 삼십팔 점 육 퍼센트야. 그 다음에 경찰 수사 결과를 기다려야 한다가 이십칠 점 사 퍼센트야. 좋아, 기다려보자고. 그럼 뭐야? 삼십 일 날 김성진 대표가 이제 서울경찰청 반부패 본부에 가잖아요. 그럼 삼십 일 날 다음날 결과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에서 칠월 칠일 날 회의 열어가지고 이준석에 대한 징계를 결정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일주일이 남았기 때문에 경찰에서 수사한 결과가 나올 거라고. 그 결과는 백 퍼센트 이준석 성상납 의혹을 입증해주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봐야지 않겠어요? 네. 그 다음에 굉장히 재미있는 여론조사를 했어요. 이준석의 윤석열 대통령 직무수행 도움 여부야. 이준석이가 윤석열한테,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느냐? 오십 점 팔 퍼센트가 부담을 주고 있다. 도움을 주고 있다가 삼십육 점 팔 퍼센트야. 그렇다면 뭐냐? 이준석은 지금 이걸로 정치 생명이 끝이 나고 있다는 걸 여론조사가 보여주고 있는 거야. 네, 여론조사가. 자, 여러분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네, 여러분 감옥에서 나온 반전세살이 이명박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걸 우리가 한번 에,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하면서 정말 인생은 무엇인가, 정치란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한 칠, 팔 분 갖고 싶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어제 형 집행정지로 삼 개월간 일시 석방이 됐습니다. 현재 서울대병원에 있는데 당뇨 합병증으로 이 손발 감각이 마비 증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참, 이 감옥살이한테는 당할 사람이 어, 정말 없어요, 보면은.
이명박 대통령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한 여러 원인 수십 개, 수백 개, 수만 개가 있다, 있다고 저는 봐요. 근데 그 중에 결정적인 게 뭐냐면 이명박 대통령을 비롯한 이명박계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과의 그 구원, 그 구원에 대한 앙심, 그 한풀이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게 됐고, 그 감옥에 보내게 됨으로써 탄핵을 당하고 감옥살이를 하게 만들므로써 이명박 대통령은 이른바 문재인 세력에 의한 정치보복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뭐 백 퍼센트 이상 확신을 했을 거라고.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에, 탄핵을 당하고 국회에서 탄핵을 당하고 헌재에서 파면을 당하고 감옥에 갈 때에 이명박 대통령 집에서는 이른바 축배 파티가 벌어졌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하는 게 저의 합리적 추측입니다. 네. 그래서 보수가 괴멸되지만 이명박계가 그런대로 새로운 돌파구를 찾게 됐다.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냄으로써. 그런데 여기서 대반전이 일어난 거 아니에요. 이루어진 거 아니에요. 문재인이가 정권을 잡자마자 첫 번째 착수한 게 바로 이명박 대통령 털기. 이명박 대통령 털기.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되면서 첫 번째 일 호 인사가 누구냐? 취임하면서 그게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임명이었잖아요. 근데 그 윤석열 지검장이 이명박 대통령을 잡아넣으려고 착수한 거야. 그걸 딱 알아챈 이명박 대통령이 서울시장 때 받았던 그 월급을 갖고 급하니까 환경미화원한테 갖다 준다고 하는 그 쇼까지 벌였어.
결과적으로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이명박 대통령이 감옥에 들어간 게 여러분 이천십팔 년 삼월입니다. 이미 지금 사 년 삼 개월 전에 감옥 들어갔어요. 잠깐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빼도 지금 거의 사 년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참 이걸 보면서 근데 지금 윤석열 정권의 선처의 대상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을 호령했던 그 이명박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면 자신을 노태, 노무현 대통령을 자살에 이르게 한 그 장본인이라고 하는 그 책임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됐다라고 안도했던 그 이명박 대통령이 지금 여든한, 여든한 살이죠. 여든한 살. 그 고령에 당뇨합병증 때문에 지금 가석방이 되는, 네, 형집행정지로 지금 풀려나게 되는 참 비극의 주인공이 돼, 됐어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도 저런 처지에 있고 이명박 대통령도 저런, 참 어떻게 보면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장면이에요. 사실은. 네? 그 두 분의 그 행적을 보면서 정말 사십여 년 동안 한국 정치 현대사를 이 지켜봐 온 저의 입장에서는 모든 정치인은 단 모든 정치인은 모두 불행한 말로를 맞는다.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불행한 말로를 맞는다. 참 이걸 절감해요. 네? 근데 이명박 대통령도 왜 이런 불행한 말로를 맞게 되는 건가? 그건 뭐냐? 그건 이른바 과욕과 오만이에요. 과욕과 오만. 이명박 대통령의 불행이라는 건 과욕과 오만이에요. 응? 퇴임을 했으면은 그야말로 잊힌 자연인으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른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정치 보복할 수 있는 기회가 딱 왔다고 보고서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탄핵을 시키고 감옥에 보내게 된 거죠. 이게 뭐냐? 과욕과 오만인 겁니다. 과욕과 오만인 거예요.
그런데 이 과욕과 오만을 버리고서 누가 어느 누구도 정계 은퇴를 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정계를 은퇴하고 여의도 바락에서 사라진 인물이 딱 한 명 있었어요. 한 명. 제가 사십일 년 동안 지켜보면서 어느 누구도 은퇴하라는 소리를 안 했고 그야말로 절정기일 때 딱 그만두고서 물러나가지고 이 불행한 정치 말로, 이 불행한 말로를 피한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이춘구 씨예요. 이춘구 씨. 이른바 전두환 노태우 정권에서 권력을 향유했던 육군 장성 준장 출신의 그 이춘구 씨. 민정당 사무총장, 정무장관, 어? 그리고 김영삼 대통령으로까지 권력이 넘어갈 때까지도 그 민자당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었어요. 충북 단양 제천에서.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천구백구십육 년, 네? 갑자기 이 양반이 깨끗이 정치판에서 사라져버렸어요. 나는 더 이상 대한민국 이 정치판에서 더 이상 내가 할 정치가 없다 이러고 딱 사라졌어요. 정계 은퇴를 하고 초야에 묻혀버렸어요. 딱 이 한 사람만 이 소위 말하는 불행한 말로 그걸 피할 수가 있게 된 거죠. 다, 예? 이한구. 절정기에 김영삼 대통령이 삼 당 합당을 할 때 노태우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제가 김영삼 대통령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예요. 노태우 대통령한테 뭐라고 했냐면 대통령께서는 참 행복하신 분입니다. 네? 이춘구와 같은 그런 참모를 갖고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정말로 행복한 분입니다. 라고 할 정도로 그 이춘구는 노태우 대통령한테 절대적 신임을 받았고 또 김영삼 대통령이 정권을 잡아서 그 민정계를 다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춘구 의원은 보내질 않았어요. 근데 그 양반이 스스로 물러난 거예요. 내가 더 이상 해야 할 정치가 없다. 일이 없다. 이러고서 말이에요.
그런데 뭐냐? 이명박 대통령은 이 권력이라는 게 백 년, 이백 년, 어? 대통령이 되면서부터 이명박 대통령이 한 게 뭐냐? 이른바 이재오, 이상득이가 한 게 뭐냐? 이른바 친박계를 공천 학살한 거야. 네? 지금 이재오가 돌아다니면서 방송하고 돌아다니지만, 지금 돌아다니고 있지만 이재오, 이상득에 의해서 이른바 수많은 정적들의 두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한 장본이 누구냐? 그게 이재오야. 네? 이재오야. 심지어 당대표였던 박희태까지도 공천에서 탈락시켰어. 그런데 지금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서울대학병원에 있다가 지금 논현동 자택으로 가서 살게 됐는데, 그 논현동 자택을 윤석열 검찰이 완전히 다 공매에 붙여가지고 남의 걸로 넘어간 줄 알았더니, 알아봤더니 절반만 그 논현동 자택이 부부 공동으로 이름이 돼 있었어요. 이명박, 어, 김윤옥 여사. 그래가지고 절반은 지금 살아있는 절반. 논현동 자택이, 자택과 토지가, 건물과 토지가 절반만 지금 김윤옥 여사로 돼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절반은 뭐냐? 국가한테 월세를, 임대료를 내고서 지금 살고 있다는 거야. 이야, 임대료를 내고 지금 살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그 천하의 이명박이가 지금 임대료를 내고서 그 논현동에서 거주하게 되, 됐다는 거지. 참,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네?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제가 삼 분만 더 할게. 이런 일이 왜 왔냐 이거야. 이건 이명박의 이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정말 이건 타산지석이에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걸 보면은 이명박 대통령이 하는 것과 똑같이 보일 정도로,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똑같습니다.
이른바 중도 실용이라고 하는 도리도리 리더십. 도리도리. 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검찰 하나회 도배 인사. 어제도 뭐 검찰을 모조리 백 퍼센트 다 과거 자기 사단으로 바꿔버렸잖아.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문제, 청와대 해체 문제. 예? 이게 이명박 대통령하고 너무 똑같은 거야. 좌우 도리도리. 어? 철저한 현실 영합주의, 대중 영합주의. 정권의 어떤 정신, 이념, 가치가 없는 거야. 청와대 뒷산에 올라가서 아침 이슬 불렀다. 이게 바로 이명박의 영원한 주홍글씨야. 응? 지금 뭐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트레이드마크가 뭐야? 중도 실용이잖아. 중도 실용이야. 그러니까 그야말로 출범한 지 사십 일밖에 되지 않은 이 대통령을 향해서 경찰청장이 사표를 던지고 가버리는 거야. 그리고 어제 김건희 여사가 학력, 경력 위조로 오십 일 전에 이미 서면 조사서를 보냈는데 아직도 응하지 않고 있다라고 경찰에서 까발린 거야. 정말 윤석열 대통령한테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이미 오백 년 전에 마키아벨리가 한 이야기예요. 군주가 백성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아야 된다. 그러나 사랑과 존경을 받는 일이란 건 그리 쉽지 않다. 적어도 조롱은 받지 말아야 한다. 조롱. 응? 경찰이, 경찰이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조롱하는 거야, 지금. 응? 이명박 대통령은 이제 감옥에 나오셔서 정말 건강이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죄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사죄를 제외하고서는 침묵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보수주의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명박 대통령한테 진실로 제가 충언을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여덟 시 윤창중의 조마이 뉴스에서 뵙도록 하고요. 윤창중 칼럼세상 티비 운영에 적자에 헤매고 있는, 허덕이고 있는 윤칼세 티비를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